안녕하세요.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남사 화훼집하장에 요 예쁜 거베라 꽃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요 거베라는 가격이 5,000원 합니다. 거베라 5,000원. 예쁘죠? 여러가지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크라멘이 이렇게 예쁘게 갖가지 색이 피었습니다. 가격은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좀 작은 분이에요. 작은 분인데 4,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4,000원씩 합니다. 근데 아주 뭐 꽃송이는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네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더 큰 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더 큰 분에 있고 이렇게 물받이까지 있는 이런 아이예요. 이런 화분에, 플라스틱 화분에 10,000원씩 합니다. 10,000원씩. 그리고 이쪽에는 페라고늄, 페라고늄이 이렇게 색색으로 예쁘게 펴있죠. 가격은 6,000원 합니다. 6,000원. 중분에 있죠. 그리고 이쪽에 긴기아난 꽃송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얘네들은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퍼플 핑크. 근데 가격은 24,000원 합니다. 긴기아난 24,000원. 그리고 이쪽의 아이도 24,000원. 똑같은 아이예요. 근데 얘네들이 더 꽃 색깔이 좀 더 짙어요. 너무 예쁘죠?
꽃송이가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요 American blue, violet, American violet, 바이올렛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가격은 4,000원 합니다. 4,000원씩. 그리고 이쪽에는 난이 이렇게 카틀레야 난인가? 카틀레야 12,000원 합니다. 가격이 세죠. 근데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이쪽에는 또 이렇게 빨간색, 레드, 저쪽에는 또 핑크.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포켓 러브, 포켓 러브. 가격은 12,000원 똑같습니다. 12,000원. 이쪽에는 향기별꽃, 향기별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가격은 3,000원 합니다. 3,000원 향기별꽃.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앵초, 앵초 3,000원씩 합니다. 여러 가지 색깔 있죠? 레드, 노랑, 아유, 너무 예쁩니다. 핑크색, 뭐 여러 가지 아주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핑크도, 연핑크 아주 너무 예쁘네요.
이쪽에는 금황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3,000원씩 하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금황 아질리아 3,000원 합니다. 이쪽 아이들은 꽃몽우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미션 아젤 이 아이도 3,000원씩 합니다. 여기 핑크스타도 3,000원씩 합니다. 얘는 불꽃 같은데 핑크 플라이드 가격표가 핑크 플라이드 3,000원씩 합니다. 다 3,000원씩이네요. 이 조그만 기본 풀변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가자니아. 가자니아 꽃이 엄청 크죠? 꽃송이가 엄청 큽니다. 꽃망울이도 크고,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 2,000원씩 합니다. 2,000원씩. 가자니아 2,000원씩. 여러 가지 색깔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요 신월들, 꽃이 너무 예쁜데 요 비닐에 쌓여 있어 가지고 제고시를 못하네요. 3,000원씩 합니다. 신월 3,000원씩. 신월꽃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비닐에 쌓여 있어 갖고 제대로 표현을 못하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딸기, 딸기 이렇게 중분에 있는데 꽃이 많이 피었죠. 열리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에리카 이렇게 예쁘게 피었죠. 얘네들은 가격이 세요. 가격이 34,000원 합니다. 엄청 세죠? 몸값이 아주 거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베고니아들이 아주 뭐 형형색색이 아주 예쁜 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가격은 3,000원 합니다. 3,000원씩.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좀 중분이에요. 중분에 있는 아이 8,000원씩 하죠. 8,000원씩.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2,000원씩. 이렇게 2,000원씩. 그리고 이렇게 펜지꽃이 아주 뭐 너무 예쁘게 형형색색으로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얘네들 먼저 2,000원씩인가 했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엄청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매화인가? 매실. 매실인데 80,000원 합니다. 매실꽃이 벌써 이렇게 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와, 무슨 고목나무 같습니다. 고목나무처럼 이렇게 멋있는, 근데 이름이 큰 화분에는 없고, 이렇게 꽃도 폈습니다. 꽃도 폈는데 이 아이는 모과나무인데 60만원 합니다. 요 제일 작은 아이가 60만원이니까 이 아이는 두 배가 넘으니까 가격이 엄청 세겠죠. 이 아이들은 가격표가 없습니다. 모가. 어우, 모과꽃이 엄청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히아신스, 수경으로 해놓은 요 히아신스 가격표가 없네요. 가격표를 왜 안 붙여놨지? 그리고 이쪽에는 흙에다 심어놨는데, 얘네들은 3,000원씩 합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3,000원씩, 히아신스 3,000원씩. 히아신스 3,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크로커스 같은데 가격표가 없습니다. 있네, 여기 크로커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히아신스 꽃이 이렇게 빨간 꽃이 피었죠. 이쪽에 있는 크로커스도 3,000원씩 합니다. 크로커스 3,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수선화 3,000원씩 합니다. 왕수선화 3,000원. 이 아이들은 핑크 플라이드. 핑크 플라이도 아직 꽃은 안 피었어요. 아직 꽃몽오리는 이렇게 피려고 준비 중이고 꽃몽오리가 엄청 많죠. 이 아이들은 8,000원씩 합니다. 핑크 플라이드. 그리고 이쪽에는 물망초, 이렇게 핑크꽃, 이쪽에는 청꽃, 청보라. 근데 얘네들은 가격이 2,000원 합니다. 물망초. 그리고 동백꽃. 동백꽃이 이렇게 꽃이 피고 꽃망울이가 나오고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예쁘게 핀 요 아이들 원패초 2,000원씩 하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신종 트리초스, <laughs> 신종 트리초스가 이렇게 꽃망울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 아이들 가격이 2만원 합니다. 페어리스타도 이렇게 색색가지로 예쁘게 피었죠. 가격은 6,000원 합니다. 페어리스타. 이쪽에 이 아이들은 벨벳 싱고니움. 벨벳 싱고니움인데 가격표가 3,000원 합니다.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필레아 몬벨리, 필레아 몬벨리 5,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휴게라. 휴게라가 얼마씩 하는지 가격표가 안 써있네요. 3,000원씩. 휴게라 3,000원씩 합니다. 이쪽 휴게라는 막분에 심겨져 있는데 가격표가 또 없네요. 이렇게 여기는 가격표가 드문드문 붙여놨나 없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왁스플라워 꽃이 이제 피려고. 핀아이들도 다른 데는 핀아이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왁스플라워 14,000원 합니다. 중분보다 작고 기본분보다는 좀 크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블랙 물토란, 블랙 물토란 10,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 아이들은 10,000원씩, 좀 큰 아이들은 얘는 물토란이 아니네. 골든본 알로에, 골든본 알로에 56,000원. 수리식물. 오도라라는 요 아이들은 10,000원씩 합니다. 오도라라는 요 아이들은 10,000원씩 합니다. 셀렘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요 페라고늄 7,000원씩 합니다. 페라고늄 7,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호야들은 2,000원씩 합니다. 호야 2,000원. 피시본은 5,000원씩 합니다. 피시본 5,000원. 그리고 요 개발선인장, 꽃몽이 많이 있죠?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치소성, 아유, 꽃 핀 것 같죠? 아주 꽃 핀 것 같이 너무 예쁜데 가격은 6,000원 합니다. 치소성 6,000원. 이쪽에 있는 요 치소성은 9,000원 하나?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9,000원씩 합니다. 9,000원. 그리고 요 메리골드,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죠. 근데 요 메리골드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1,000원씩, 1,000원씩.
피나타 라벤더. 이 아이들은 가격이, 또 가격이 없네. 없는 아이가 이렇게 많아. 아마 2,000원, 3,000원 하겠죠? 그리고 요 휘토니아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워터코인은 2,000원씩 합니다. 워터코인, 가격표가 다 물에 젖어가지고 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불사조인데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밑을 내려다보고 아주 꽃대가 엄청 많이 올랐죠. 이렇게 엄청 키가 큽니다. 근데 가격은 4,000원 합니다. 불사조 4,000원. 꽃대가 엄청 길게 올라오는 것 같네요. 파시아타. 이렇게 꽃이 예쁘게 펴있죠. 저희 집에도 이 아이가 <laughs> 아주 새 자구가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분리해서 심어놓고 또 분양도 하고 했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은 꽤 오래됐죠. 가격은 2만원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안토니오. 안토니오 너무 예쁘죠? 얘도 2만원 합니다. 안토니아도 안토니오 2만원. 또 얘네들은 백설공주. 백설공주는 14,000원 합니다. 또 이렇게 예쁜 노란색으로 아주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아꾸라 14,000원 합니다. 아꾸라. 아꾸라 일본 이름 같아요. 네, 너무 예쁩니다. 14,000원. 그리고 이쪽에 목단. 여기 목단은 3만원씩 합니다. 3만원씩.
3만원씩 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는 24,000원 합니다. 작년에도 24,000원 했었는데 가격이 변동이 없네요. 그리고 천리향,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6,000원씩 합니다. 이제 피기 시작했죠. 아주 꽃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좀 커요. 중분보다 작고 기본 풀분보다 큰데 6,000원씩. 이렇게 꽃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는 막분에 있는 아이인데 커요. 큰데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황칠나무는 4,000원씩 합니다. 황칠나무 4,000원. 황칠나무 4,000원. 그리고 요 부겐빌레아, 꽃이 너무 예쁘죠? 엄청 예쁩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이 10,000원씩 합니다. 동남아시아 여행 가니까 겨울인데도 이 아이들은 거기는 따뜻하니까 아주 엄청 그냥 뭐 가로수 옆에도 있고 무슨 건물 옆에도 있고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부겐빌레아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선녀꽃, 12,000원씩 합니다. 12,000원씩. 선녀꽃 아젤리아 12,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장미 철쭉, 이렇게 장미꽃 모양 이렇게 겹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죠. 얘네들은 9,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수형도 아주 멋있어요. 수형도 멋있고 9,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얘네들은 미션 이렇게 피기 시작했죠. 얘네들도 9,000원씩 합니다. 9,000원씩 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